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입니다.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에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. 아멘. 우리는 불확실성으로 가득 찬 미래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둘러싸인 채 항해한다고 누군가 말했습니다. 참으로 힘이 되는 진리입니다. 아무리 불확실성에 어둠이 짙게 깔려 있어도 주님의 신실한 불빛은 우리 발이 내디디어야 할 자리를 환하게 비추어 줍니다. 우리는 백 미터 앞을 보기 원합니다. 때로는 일 킬로미터 앞을 보기를 원합니다. 그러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사, 오 미터 앞을 밝혀주는 빛입니다. 조금은 답답하고 갑갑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발자국 하나하나를 정확하게 내딛는 것이 중요하기에 주님께서는 백 미터 대신 사, 오 미터를 정확하게 비추어 주십니다. 미리 걱정하거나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. 우리 발걸음의 속도가 주님의 불빛보다 앞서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. 혹 우리가 더 빠르다면 그것은 우로나 좌로 치우치기 때문일 것입니다. 주님의 불빛을 따라가는 것을 성경은 믿음이라고 부릅니다. 아브라함의 발걸음이, 모세의 발걸음이, 바울의 발걸음이 그러했습니다. 이 땅에 계실 때 우리 예수님의 발걸음이 그러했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의 발걸음도 동일하게 주님의 불빛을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. 이것이 불확실성의 짙은 안개에 휩싸인 인생을 헤집고 나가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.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했으나 부르심의 불빛을 따라간 것입니다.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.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인생의 여정입니다. 아멘. 주님, 사, 오 미터면 충분하다는 사실을 훈련받으며 배우며 믿음의 깊이를 더해 가기 원합니다. 백 미터 앞이 궁금하고 보이지는 않지만 믿음으로 그 아름다움을 확실히 바라보며 오늘의 발걸음을 정확하게 내딛기를 원합니다. 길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